인구 1,000만에 육박하는 대도시 양곤. 양곤의 가치를 더하는 복합 주거문화 공간이 탄생했습니다. 한국 이노그룹의 걸작, 양곤 이노시티. 이노그룹이 소유한 한타와 DCC에서 상담 고객에게 무료 라운딩 기회를 드립니다. 무료 골프 가실래요? 문의 전화.
우리 모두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손전도 막 흔들어주세요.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표창장 광문희 귀하께서는 장애인 복지 증진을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제44회 장애인의 날을 기념하여 이에 표창합니다. 2024년 4월 23일 부천시장 조용희. 표창장 황인범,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표창장 받으신 분들께 축하의 함성과 뜨거운 박수 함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권영순 귀하께서는 장애인 복지 증진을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제44회 장애인의 날을 기념하여 이에 표창합니다. 2024년 4월 23일 부천시장 조용희.
표창장 조진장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기념 촬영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께도 축하의 뜨거운 함성과 박수 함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꽃다발 전해주신 분들은 무대 아래로 내려가 주시고요. 네, 같이 사진 찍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 안 돼요. 함께 기념 촬영 갑니다. 자, 이분들께도 축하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 함께 보내주시면. 표창장 김지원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으로 이웃사랑을 실천하여 타의 귀감이 되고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4년 4월 23일 부천시의회 의장 최송은. 표창장 이형진 이하 내용 같습니다. 이태선 이하 내용 같습니다. 하겠습니다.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 축하의 함성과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박대득 귀하는 평소 남다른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헌신하여 왔을 뿐만 아니라 지역주민 화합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4년 4월 23일 경기도의회 의장 염종호. 표창장 유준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모든 분들께 축하의 함성과 박수 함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공로패 경기도 의원 이선구 귀하께서는 경기도 의정 활동 기간 동안 장애인 단체들의 열악한 환경 개선을 위해 힘써주시고 부천시 장애인들의 권익 옹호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그 공을 기리기 위해 제44회 장애인의 날 기념 부천시 한마음축제를 맞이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2024년 4월 23일 사단법인 부천시 장애인단체 총연합회 회장 이길준. 예산결산 특별위원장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뜨거운 축하의 박수 함께 보내주십니다. 감사패 부천시 교통건설국 대중교통과 팀장 유복동 귀하께서는 대중교통과에 직무하는 동안 장애인 단체를 위해 아낌없는 행정적 지원을 통하여 장애인들의 이동권 보장을 위해 힘써주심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제44회 장애인의 날 기념 부천시 한마음 축제를 맞이하여 이 배를 드립니다. 2024년 4월 23일 부천시 장애인단체 총연합회 회장 이길준. 감사패 주식회사 주경 대표 최성열 귀하께서는 장애인들의 복지 증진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아낌없는 후원과 사랑을 보여주셨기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제44회 장애인의 날 기념 부천시 한마음 축제를 맞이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2024년 4월 23일 부천시 장애인단체 총연합회 회장 이길준. 고맙습니다.
자, 감사패 받으신 두 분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담아 축하의 뜨거운 박수 함께 보내주십니다. 장학증서 서운주님 외 여러분, 위학생은 바른 마음으로 성실하게 생활하며 열심히 공부하여 타의 모범이 되므로 2024년 사단법인 희망을 나눈 사람들의 장학생으로 선발하여 본 장학증서와 컴퓨터를 수여합니다. 2024년 4월 23일 사단법인 희망을 나누는 사람들. 이분들 앞으로 우리 부천을 대표하는 큰 기둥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응원의 함성과 박수 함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이번 행사를 주최하신 이길준 부천시 장애인단체 총연합회 회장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무대로.
장애인에 대한 깊은 관심과 뜨거운 애정으로 한마음 축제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부천시 조영익 시장님, 부천시의회 시의원님들과 장애인 후원자님, 그리고 각계각층의 내빈님들께 진심 어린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 오늘 당선되신, 이번에 제22대 국회의원 당선되신 서영석 국회의원님, 이건태, 김기표 당선인님들께도 깊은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오늘 한마음 축제의 주인공으로 참석해 주신 장애 당사자 여러분들을 더욱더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장애인의 날은 장애인이 재활에 대한 의지를 다짐으로써 사회 참여를 통해 자아실현을 이루어가고 장애인에 대한 차별과 장벽을 제거함으로써 올바른 장애인식 개선을 통해 통합사회 실현을 이루어가고자 하는 전 국민의 염원을 기리기 위해 제정된 날이라 생각됩니다. 그러나 장애인들은 <clears throat> 사람들이 주는 오늘 하루의 관심보다 매 순간 장애를 느끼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환경 조성을 더 기대합니다. 이에 따라 부족한 점이 많은 저는 지난 2년간 부천시 시각장애인연합회와 장애인단체 총연합회장으로서 부천시 장애인 여러분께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드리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 결과 조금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우선 조영익 부천시장님과 대중교통과의 협력을 통해 바우처 콜택시 제도를 도입함으로써 올 한 해만 하더라도 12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심각한 배차 지연 문제를 90% 이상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제도 승인을 해주신 조영익 시장님과 예산 증원을 해주신 시의회 의원님들, 또 제도 안착을 위해 행정적 지원을 해주신 대중교통과 원성재 주무관님과 유복동 팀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경기도가 광역콜을 시행하면서 관외로 나가는 이용장애인들에게 많은 불편함을 주고 있습니다. 저는 경기도의회 건설교통위원회 소속 김동희 도의원님을 통해 도의회 행정감사 질의를 한 결과 콜 상담원 대폭 증원과 전화콜 시스템 개선 등을 이뤄냈습니다. 저희는 이에 그치지 않고 광역콜 배차 지연 문제와 콜 톨게이트 비용 무료화 추진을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으며, 특히 김동희 도의원님께서는 광역콜 개선 방안 토론회도 개최해 주셨습니다. 오늘 도의회 회기 중이라 직접 참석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경기도의회 예결산 위원장님이신 이선구 도의원님께서 올해 2억 6천만 원의 경기도 특조금을 지원받을 수 있도록 직접 힘써 주셔서 장애인 시설 및 장애인 회관 보강공사를 현재 진행 중입니다. 기운받아서 더 큰 특조금을 지원해달라는 마음을 담아 이선구 도의원님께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천시 장애인 여러분, 우리 사회가 분명하게 인식해야 할 현대사회의 장애인 복지 패러다임은 장애 당사자주의와 사회적 모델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장애 당사자들은 사회의 장애를 느끼게 하는 모든 장벽 요소를 제거해달라고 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부천시는 무장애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인적, 물적 자원을 투입해야 하는 분명한 사회적 책임이 있습니다. 장애인 정책 실현의 과정은 마치 유리벽과 같습니다. 예컨대 유리벽 저 너머에 있는 실체는 눈으로 볼 수 있죠. 하지만 우리가 그 실체를 만지기 위해 다가가면 유리벽에 쿵 부딪히게 됩니다. 부천시 장애인 정책은 과거에 비해서 상당한 발전을 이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4만 명의 부천시 거주 장애 당사자 개인에게는 여전히 부족한 점이 많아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연합회가 장애인들이 느끼는 어려운 점들을 정책으로 제안하고 나면 통과될 것 같으면서도 예산 부족이라는 커다란 벽에 부딪혀 여전히 변화하고 있는 장애인 복지 패러다임에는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 모두는 장애인 복지 정책 실현을 우리 당장의 가시적인 성과만을 쫓기보다 인내와 기다림 속에 더욱 내실 있고 탄탄한 장애인 정책 수립이 완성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2023년 12월 4일 부천시 장애인 총연합회는 13년 만에 법인을 설립하였습니다. 이는 총연합회가 부천시 장애인들의 권익 신장과 복지 증진을 실행함으로써 통합사회 실현을 한 걸음 한 걸음 진보할 수 있는 큰 동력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고 생각됩니다. 이러한 동력을 바탕으로 본 총연합회는 다음과 같이 거시적 목표를 설정하고자 합니다. 첫째, 부천시와 시의회 상호 간 협력을 통해 장애인 접근성 향상과 차별 없는 균등한 기회가 보장된 사회참여 정책 제도화 및 광역콜 이용 불편 개선을 위한 더 좋은 정책들을 실현시키겠습니다.
둘째, 경기도에서 부천시 민간단체가 장애인들의 권리를 존중하고 보호하며 차별과 편견을 없애는 가장 모범적인 장애인 <clears throat> 인권 실천 지자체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셋째, 부천시 장애인 사회공헌 사업을 수행하기 위해 장애인단체 총연합회 주도형 자립 모델을 부천시 모델을 시행하여 부천시에 소재한 각 장애인 단체가 동반성장함으로써 회원들의 권익 활동이 더욱 신장될 수 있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부천시 장애인 여러분, 장애인에 대한 포용적인 대우와 균등한 기회 보장을 목표로 하는 장애인권 확립은 사회적 변화는 당사자의 노력으로 성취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각각의 장애인 단체장과 단체 회원들이 긴밀한 의사소통과 단합으로 한 목소리를 내야 하며 때로는 부천시와 시의회의 평화적인 방법으로도 영향력을 행사하기도 하면서 우리 스스로가 주도해 나가야 합니다. 장애인 총연합회는 당사자주의 실현을 위해 장애인 단체 상호 간 부족한 점을 채워주고 흩어져 있는 부천 지역의 지역사회 장애인 단체들이 하나로 통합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장애 당사자들이 장애인 정책의 중심에 서서 권한을 실행할 수 있는 부천시 관내 장애 관련 기관장이나 시의회 의원들이 탄생할 수 있도록 지원하여 장애인의 문제는 장애를 가장 잘 아는 장애 당사자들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장애 당사자 주류화 시대를 열어가야 합니다. 이와 같은 모든 목표와 비전이 잘 실현될 수 있도록 부천시민, 시의회, 시관계 공무원, 장애 당사자들이 함께 협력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길준 회장님은 지금도 공부를 많이 하시고 박사학위 취득하셨죠? 네, 박사학위까지 취득하시면서 우리 장애인 인권 개선과 앞으로 그 방향에 대해서 계속 꾸준히 공부하시고 정책에도 얘기도 하시고 우리 시에도 구체적인 방안을 주셔가지고 아까 말씀하신 개인 택시 100대가 복지 택시, 바우처 택시로 전환되는데 큰 역할을 하셔서 가장 말씀하신 게 장애인들의 이동 편의를 위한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한 여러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고 또 여러 가지 복지 정책도 계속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시의회에서 많은 협력을 해주시고 또 도의회에서도 여러 가지 도움을 주셨습니다. 앞으로 우리 서영석 국회의원님 그리고 이건태 당선자님 그리고 김기표 당선인께서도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우리 부천이 따뜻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 부천 시민의 약 5% 정도가 등록돼 있으신데 이분들의 이동에 불편함이 없도록 무장애 길을 계속 만들고 또 장애인 인권센터를 통해서 이분들의 불편한 부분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저희가 더 보다 더 적극적으로 하겠습니다. 항상 이길 준비가 되어 있는 이길준 회장님께서 우리 부천시가 여전히 부족하다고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계속 새기겠습니다. 저희가 시의원님, 도의원님도 국회의원님 잘 모시고 우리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제도들을 잘 만들고 또 우리 부천시와 부천시 도시공사가 이 일을 앞장서서 함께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부족하지만 이 경계를 넘어서서 불편함 해소하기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들이 앞으로도 우리 이길준 회장님과 여러 단체장님들과 힘을 더해서 같이 터놓고 상의하고 같이 한마음으로 문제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함께 계신 모든 분들께서 그 마음으로 동행해 주시면 부천시가 더 발전하고 시민들을 잘 모시는 저희 부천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여러분들께서 이 자리를 빛내주신 귀한 귀빈들이십니다. 여러분들 올해 계획하신 바 잘 되시고 가족들 모두가 건강하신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장애인 가족 여러분들이 아낌없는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셔서 당선된 서영석 인사드립니다. 예, 아름다운 4월 봄날입니다. 이렇게 장애 가족들과 함께 장애인 날을 맞이해서 함께 위로하고 또 격려하고 또 응원하는 모든 마음들이 잘 모여진 것 같습니다. 또 이 일을 위해서 애써주신 우리 이길준 회장님, 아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무슨 회장 선거 다시 있는 거예요? 그런 거 아닌 거 보면 이길준 회장님을 부천에 묶어두기에는 좀 아깝다. 대한민국의 장애 복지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인재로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도 함께 가져봤습니다. 예, 우리 이길준 회장님이 우리 장애계를 위해서 큰 역할을 감당하라고 뜨거운 박수 한번 다시 보내주십시오. 예, 장애 가족들이 행복한 부천, 그것이 우리가 바라는 희망이고 꿈입니다. 그것이 우리 사회가 보다 더 따뜻한 공동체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지난 4년 동안 보건복지위원회에서 우리 장애 가족들의 보다 더 나은 복지 증진을 위해서 애썼다고 하는데, 그래도 여전히 목마르고 또 부족함이 많은 우리 현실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 의정 목표가 차별 없는 세상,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게 기본적 의정 목표인데, 앞으로도 장애인들의 이동권과 또 교육권 이런 것들이 충분히 보장되는 그런 대한민국 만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함께 손잡고 열심히 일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지난 총선 과정에서 우리 발달장애인 700분이 아낌없는 지지와 성원을 해주시고 지지선을 해주신 것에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드리고, 앞으로도 쭉 여러분과 함께 우리 장애가족들이 더 행복한 세상에서 살 수 있도록 이길준 회장님 말씀처럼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감사드리고 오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정말.
오늘 장애인의 날을 맞아서 한마음 축제를 열고 이렇게 축제 한마당을 함께 해주신 장애인 여러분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우리 지체장애인의 부천지회 자문위원으로 그동안 활동을 했고 또 부천시 장애인 후원회 부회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부족하지만 우리 장애인들의 권익 향상을 위해서 나름대로 관심을 가지고 함께했습니다. 오늘 이길준 회장님을 비롯해서 총연합회에 소속된 단체 회장님들, 간부님들, 그리고 우리 부천시의 장애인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의 권익을 위해서, 권리 보장을 위해서, 또 복지 향상을 위해서 저도 22대 국회에 들어가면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장애인의 권리가 존중이 되고 또 장애인의 복지가 오늘보다 내일 더 향상되는, 그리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려서 행복한 세상이 되는 것, 그것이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야 될 대한민국, 행복한 대한민국이라고 생각합니다. 장애인의 권리가 각종 사회 제도적으로, 사회에 있어서 법과 제도적으로 보장이 되고 신장이 될 수 있도록 저도 국회의원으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선거에서 기존의 국회의원이 4명이어서 부천시를 대표하는 국회의원이 3명으로 줄었는데, 그래서 당선자의 한 사람으로서 더욱 큰 책임감을 느낍니다. 제가 선거 때 부천 병의 가치를 2배로 이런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선거운동을 하고 시민 여러분께 호소를 했는데, 부천의 가치를 2배로 만드는데 최선을 다해서 일하겠습니다. 그리고 초심을 잃지 않고 늘 부천 시민과 소통하고 우리 장애인 가족들과 소통하는 그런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행사를 마련해 주시느라 참 고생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행사 규모도 크고 복잡한 것 같습니다. 우리 이길준 회장님과 사무국 임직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부천시 장애인연합회 총연합회가 2009년에 설립된 이래로 우리 부천시에 거주하시는 장애인분들의 권익보호, 사회참여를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고 그 성과는 크게 빛나고 있는 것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바우처 제도라든지 장애인 인권센터 개소라든지 그 다음에 장애인 차별금지 및 인권보장에 관련 조례도 설립되고 이런 것들이 다 우리 장애인총연합회에서 큰 활약을 해주신 것으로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 저 같은 경우도 이번 선거를 굉장히 열심히 도와준 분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 중학교 때 친구라든지 제가 선거운동하는 과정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어렸을 때부터 장애를 안고 태어나신 우리 사촌 누나라든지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따지고 보면 사실 우리 주변에 장애인으로 살아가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각자의 일상이 바쁘기 때문에 그분들의 처우라든가 권익에 대해서는 사실 관심을 갖기가 굉장히 어려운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천시 장애인연합회, 장애인 단체 총연합회라든지 그 다음에 저를 비롯해서 시장님, 시의회 의원님들, 도의원님들의 어떤 역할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오늘처럼 이렇게 한마음 축제 이런 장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동안 제가 가치로 생각하는 소수라서 혹은 약자라서 차별받지 않는 사회, 이것이 제가 이루고자 하는 사회고 제가 앞으로 정치인으로서 해나가고자 하는 어떤 그림입니다. 이것이 오늘 현재 한마음 축제의 이상과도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사회가 얼마나 선진화되었는지, 우리 사회가 얼마나 서로 어울려 살 수 있는 인간다운 사회인지는 장애인에 대한 벽이 어느 정도 높으냐에 따라서 저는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점을 깊이 인식하고 앞으로 의회활동 국회의원으로서 활동하는 데 있어서도 꼭 깊이 명심하고 활동할 생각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축제를 즐기십시오. 그리고 저도 앞으로 장애인들의 처우 개선을 위해서 열심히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사람들 회장 김장환입니다. 저는 공익단체를 운영하고 있고요. 매월 전국의 2,000명 학생에게 오늘처럼 이렇게 장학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50개 기관과 MOU를 체결해서 1년에 2,000억을 전국에 나눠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는 제가 서울에 사무실이 있지만은 부천이 제가 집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장애인단체 행사에서 장학금을 준 건 오늘 제가 11년 동안에 처음입니다. 앞으로도 지원을 많이 할 거고요. 제가 격려사를 기회를 주신 우리 이길준 회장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우리 장애인 가족 여러분, 전국에 260만이 장애인 가족입니다. 그중에 절반이 수도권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가 장애인이니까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고, 지금 병상에 누워서 햇빛도 보지도 못하고 나오지 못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은 굉장히 행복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제가 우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재선하신 우리 서영석 의원님, 우리 이건태 당선인, 김기표 당선인 아무튼 축하드리고요. 아마 다음에 이 자리에 섰을 때는 의정활동 열심히 하셔서 제가 우리 장애인을, 전국 장애인을 위해서 법안 발의를 했다고 자랑 한번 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도 의원님들도 조영익 시장님이 예산은 한정돼 있는데 단체에서도 요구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도의 예산도 우리 부천에 좀 내려받을 수 있도록 저도 매월 군포에서 공주에서 물품 지급을 하지만은 우리 부천 단체 여기도 많이 오셨는 해림원에서부터 복지관에서부터 지원을 하고 있는데 그 양도 늘리고 아무리 행사 잘해도 갈 때 빈손으로 가면은 행사를 잘했다고 안 하니까 제가 어제 1억을 선물, 그러니까 갈 때 아마 묵직할 거예요. 앞으로 저도 부천 시민 한 사람으로서 열심히 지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회장님 잠시만요.